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가디언테일즈 시즌3의 정식 콘텐츠로 편입된 테티스 영웅전 20층 공략입니다. 일전에 암속성 덱으로 찍어 누르는 공략을 소개한 바 있는데 이번에는 실제 랭커분들이 사용하고 계신 전리품 안전함선과 프라이버시 백을 활용한 공략을 소개합니다. 이 덱의 장점은 체력 버퍼만 4명 이상 데려가고 마리나와 수레인의 몸뚱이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등반이 가능하단 점입니다. 영상에서는 랭킹 도전을 위해 풀 시련을 모두 챙겨갔지만 실제로는 15%짜리 2개만 가져가도 풀 보상을 위한 37만 점 달성이 가능하므로 너무 무리하실 필요 없다는 점 미리 언급드립니다. 공략에 꼭 필요한 영웅은 안전함선 전리품 획득을 위한 마리나와 프라이버시 백 전리품 획득을 위한 수레인입니다. 안전함선은 보호막 제거 시 캐릭터 주변에 최대 체력의 3000%에서 4000% 피해를 주는 일종의 반사 스킬로 사실상 이 공략에서 핵심 딜링 역할을 합니다. 프라이버시 백은 적에게 준 피해의 1.5%에서 4.5%의 보호막을 획득하는 생존 스킬로 위의 안전함선과 시너지를 발휘하는 전리품입니다. 이 두 전리품은 파티에 마리나와 수레인이 있어야만 등장하고 또 효과를 발휘합니다. 다음으로는 파티 전원의 체력을 책임져줄 체력 버퍼들입니다. 란, 미래공주, 비슈바크, 녹시아, 크로셀 등이 있는데 보통 4명 정도만 데려가도 안전함선 3개 획득 시 충분한 딜량을 보여줍니다. 특히 전투에 직접 참가하는 메인 파티 4인이 아니라면 특별히 육성하지 않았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단 아무리 체력 버퍼가 많다고 하더라도 크레이그나 오그마처럼 튼튼한 방어 버프 1인 정도는 데려가주는 것이 파티 생존에 도움이 됩니다. 19층까지 주요 등반을 도와줄 추천 파티는 베스, 수유즈, 란, 미래공주입니다. 베스는 이런 다굴 모드에서는 top tier 캐릭터인데다가 자체 실드 회복 때문에 본 공략에 잘 맞고 또한 원딜 암살 메커니즘이 있어서 아주 똑똑하게 잘 움직여줍니다. 수유즈와 란, 미래공주는 혹시 모를 체력 회복을 위해 넣어줬는데 사실 수유즈를 제외하면 다른 두 명은 누구로 대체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공략의 주된 흐름은 1. 시작 시 안전함선 1개 획득 후 시작, 2. 2차 전리품으로 프라이버시백 1개 획득, 3. 이후 안전함선 3개 완성으로 진행되며 배치 팁은 1. 베스 소환, 2. 베스가 달려가는 방향을 보고 탱커 소환, 3. 몬스터 리스폰 상황 보고 딜러들 때맞춰 소환입니다. 19층까지 무난하게 가져갈 수 있으며 풀 시련이라 20층에서도 139레벨의 오르카가 보호막 폭발딜에 녹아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풀 보상으로 소탕 중이실 거라 생각하는데 아직 시즌이 51일이나 남은 만큼 랭킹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네요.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